프롤로그 빨리 넘기고픈 다회차 유저. <laughs> 야, 애 표정이 진짜 한 사 회차는 해본 느낌인데? 아, 튜토리얼 스킵 좀. 거짓말 아니고 애가 바이브가 미쳤는데? 어우, 이거 또 저평이야. 전국 야쿠자 협회. 자, 야쿠자 협회 아니고요. 그 에반게리온 제레에 나오는 그 총사령관 신지 아버지 아니고요. 그 유치원 원장님들 모임입니다. 하. <laughs> 아, 유치원 원장이 되려면 누구보다 강해야 한다는 뜻. 유치원을 장악하신 분들이라는 거죠? 유치원을 장악해서 뭐 어디다 쓰게요? 꽃님반, 나래반, 뭐 진달래반 정복해서 어디다 쓰게? 거기 장악하면은 뭐 <laughs> 애들이 달달이 돈이라도 좀? 사마귀가 에프킬라로 죽나요? 아니요, 삽니다. 그럼 이건 기절한 건가요? 나중에 다시 일어나나요? 야, 이 정도 뿌릴 거면 바나나 우유를 뿌려도 죽어요. <laughs> 야, 바나나 우유 분무기를 만들어서 이, 이 지랄로 계속 뿌리면은 사마귀 무조건 죽지. 이 정도 뿌리면 사람도 죽을 듯한데? <laughs> 아, 졸라 처량하네. 히토미 마지막 장면. 남편이랑 하는 횟수. 난 남편이랑 주에 세 번 해. 난 주에 한 번인데. 넌 아직 미혼이잖아. 지금 네 남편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? 바로 커피를 들어서 대가리를. <laughs> 외국이면 저런 경우가 있다고 하던데 한국에도 있어요. <laughs> 짜잔. <laughs> 네 애미의 한계를 보려 하는가. 밥 안 먹는 아이 모임이란 카페가 있음. 잘 먹은 메뉴 레시피를 엄청 자세하게 써두심. 무슨 기계로 했나까지. 약간 눈물과 동시에 가끔 방문해서 cheer up 해드리고 싶음. 삼십 분 분유 거부 미치겠네요. 맨밥만 먹어요. <laughs> 네 애미의 한계를 보려 하는가. 우리 애가 밥을 안 먹어요 라는 말을 졸라 위트있게 블랙 코미디로 바꾸면 이렇게 될 것 같아. 오타쿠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안 갸루양. 진짜? 나도 완전 오타쿠야. 사랑도 모르고 꿈도 없어. 이 아, 죄송합니다. 이 뭐, 이 못된 것이, 이 나쁜 것, 이 좋지 못한 녀석. 나는 십타쿠야. 꿈도 사랑도 없지. 하지만 너희하고 다른 게 있는데 나는 희망도 없어. 여러분, 오타쿠들도 생길 사람은 다 생겨요. 그냥 사랑과 꿈이 없는 거는 오타쿠이기 때문이 아니야. 네가 축구를 좋아하고 밖에 나가서 인싸처럼 뭐 놀려고 하고 이래저래 하려고 해도 이럴 수 있어. 맞아. 오타쿠라서 안 생기는 게 아니야. 책 제목이 길면 불편한 것 중 하나. 그런 녀석보다 내가 더 낫잖아. 아다치와 시마무라 십 권, 여자끼리라니 말도 안 된다고 주장하는 여자애를 백 일 동안 철저하게 함락시키는 백합 이야기 삼, 사 권, 내가 연인이 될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무리 무리 무리가 아니었다? 만화판 삼 권 이렇게 예약할 수 있을까요? 아, 씨, 졸라 찌스럽네. 예전에는 책 제목만 보면은 뒤에 있는 내용이 뭐 어떤지 알게 뭐야. 그지? 그래서 좀 숨길 수가 있었어.
그 토라도라라는 애리를 보면 야 토라도라 뭐냐? 진짜 모르는 애한테 하면 아 이거 용호쌍박, 어 호랑이와 용처럼 이제 용맹한 사람들이 싸우는 책이다 하면서 토라도라 읽는다고 구라를 까도 누구한테 통했단 말이야. 근데 요즘은 야 너 뭐 보냐? 내가 연인이 될 수 있을 리 없잖아? 무리 무리 무리가 아니었다 라고 하면 이제 씨발 이거 어떻게 숨겨요? 이거 절대 못 숨겨요. 맞아. 그 제로의 사역마. 그냥 잘 모르는 사람은 어 그건 뭐야? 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. 근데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가 없어 이런 책이면 씨발 십창난다고. 여러분들 중에서 대다수는 라노벨 제목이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. 역시 내 청춘 러브 코미디는 잘못되었다. 예, 잘못해서 어떠한 일도 라는 친구가 적다. <laughs> 야 크크 내가 개쩌는 거 보여줌. <laughs> 아, 와 미친, 이걸 어떻게 안 봄. <laughs> 중간부터는 이 왼쪽에 있는 애들은 전혀 보이지도 않았다. <laughs> 솔직히 말할게. 이거 뭐 에이브이라고 했나? 에이브이인데 왼쪽에서 하고 있어도 오른쪽에 눈이 갈 것 같아? 금지 약물 모두 허용된 도핑 올림픽 내년 개최. 아, 자꾸 애들이 뭐 하추핑, 뭐뭐핑, 뭐뭐핑 이러던 이젠 도핑 올림픽까지 나오나요? 야, 이거 화학대전이겠는데? 누가 더 이제 약물을 잘 mating하나. 근데 이렇게 되면 단점이 뭔지 아냐? 아무리 약발이라도 그 퍼포먼스를 보고 난 이후에 그냥 올림픽을 보면 좀 재미없어질 것 같지 않음? 여기서 도파민 최대치로 뽑아먹고 도파민 빼고 그냥 올림픽 보면은 뭔가 힝. <laughs> 인간 오버클럭 대회. 캡틴 아메리카, 캡틴 캐나다, 캡틴 코리아, <laughs> 캡틴 차이나. 근데 이거 하려다가 진짜 슈퍼 솔저 약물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다. 이제 경기 전에 약 좀 먹어주고 약도 좀 먹고.
아, A 선수 지금 메스암페타민을 복용합니다.
<laughs>
B의 질세라 모르핀을 꼽는 B 선수.
야, 하는 중에 꼽으면 어떡해. 엄청난 프로의식의 인터넷 설치 기사. 야, 궁금한데 이런 식으로 굿즈 엄청 많이 해놨어. 근데 남한테 보여주기는 조금 부끄러운 사람이야. 근데 인터넷 기사분이나 아니면 이런 거 부르면 어떻게 해야 됨 진짜? 뭔데 방을 이렇게 깔끔하게 쓰고 있지? 여러분 존내 깔끔하고 깨끗하게 지내는데요? 이건 왜 있니? 방금 인터넷 기사 왔었는데 이 방 보고 경멸하는 표정을 참더라. 우참하는 기색도 없었음. 이게 프로인가? 이 와중에 체중계는 유혹하네. 치킨집을 대신하는 요즘 취업 테크 트리. 중학교, 고등학교, 이과, 자연계열, 아사, <laughs> 공과계열, 과로, 과로사, 버튜버, 에? 문과, 경상계열, 인문계열, 씨이오, 부도, 버튜버, 백수, 아사, 인문계열, 백수, 버튜버, 작가, 버튜버, 아사. 그럼 최종 테크가 버튜버랑 아사밖에 없냐? 버튜버 졸라 레드오션이잖아.
헛소리는 벌써 최종 데리고 왔구나. 닥쳐! 각자가 생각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칼, 칼. 그 목에 채우는 요것도 칼이 맞긴 한데 난 그냥 이건 것 같아. 생각보다 이런 쪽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네요. <laughs> 타라. 어허. 긴장. 온라인 면접. 긴장하게 되니까 연애 시뮬레이션 스타일로 필터를 만들었다. <laughs> 긴장이 잘 안 되겠군. 해, 모모쿤 지금 뭐하고 있어? 유부남이 저지른 사소한 실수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띠릭 어어어어어. 네, 그 가끔씩 저런 경우가 있죠. 어, 이건 실수지. 여러분도 다이어트 할 때 실수로 넘어져가지고 그 냉장고 안에 있는 이제 먹다 남은 치킨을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뼈까지 다 발굴한 다음에 으아 하면서 입에 넣고 나잖아요. 소년 만화 볼 때 꼭 신경 쓰였던 디테일. 빠빠빠빠빠빠 띠리리 띠띠띠띠. 꼭 꼭지가 동그라미 모양이거나 없음. 그리고 꼭지색이 피부색이랑 동일함. <laughs> 아, 이 더러운 지식의 저주. 나만 당할 순 없지. 유튜브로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이걸 보면 이제 남자 주인공들이 으아 하면서 상의 탈의해서 싸울 때 니들을 졸라 신경 쓰게 되겠지. 이러지 말아다오. 여러분들도 이미 다 당했잖아요. 근데 우리만 당할 순 없잖아. 그리고 하나 더, 얘들 겨털이 없어. 다 제모하나봐. 아, 받아라 지식의 저주 투. 신은 참 나쁜 것 같음. 뭐든지 가능한 꿈속에서 딱 야스만 안됨. 자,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야스를 꿈속에서 할 때 너무 흥분해가지고 뇌가 이제 활성화돼서 잠에서 깬 겁니다. 두 번째, 인간의 뇌는요 경험하지 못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없어요. 그래서 하려고 하는데 뇌에서 데이터 값이 존재하지 않음, 데이터 값이 존재하지 않음, 일어나. <laughs> 내가 이상한 건가? 살자. 함께하면 할 수 있어요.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 아이, 더 이상 혼자 내버려두지 마세요. 어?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지?
죽기 전에 죽여라. 뭐 이거임.
<laughs>
스웩 넘치네.
Try, try. 이 살자 예방센터에서 낸 것 같은데, 음, 모르겠다. 그림쟁이들이 러프 레이어 끄고 충격받는 두 가지 경우. 러프 그리기, 선 정리하기, 레이어 끄고 충격받기. 러프 그리기, 선 정리하기, <laughs> 레이어를 끄고 충격받기. 그악!